여보, 토마토에 설탕 뿌려서 먹으면 안 된대.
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평생 그렇게 먹었는데?
아니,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대. 그리고 토마토랑 시금치 같이 먹으면 암 예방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진다는데?
뭐? 그럼 우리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거야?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줄게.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토마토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혹시 이런 유럽 속담 들어보셨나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래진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토마토를 제대로 먹으면 병원 갈 일이 없을 정도로 건강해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영국에서는 토마토를 사랑의 사과라고 부르고 이탈리아에서는 황금의 사과, 미국에서는 늑대 사과라고 부릅니다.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손꼽히는 토마토는 종합 비타민제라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토마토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바로 육류인데요. 혹시 육류 섭취가 몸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고기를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으로 세포와 근육, 효소, 호르몬의 주요 재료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잇몸도 내려앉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병균과 싸우는 면역세포나 항체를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물론 콩이나 두부도 훌륭한 단백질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의 종류가 부족하거나 양이 적습니다. 육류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보다 훨씬 체내 흡수가 잘 되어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질수록 더욱 챙겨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단백질은 몸의 근육뿐만 아니라 마음의 근육에도 작용합니다. 고기 속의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세로토닌의 원료로 우울증과 마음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특히 돼지고기의 풍부한 비타민은 뇌 기능을 활성화해서 치매를 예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 체액은 알칼리성인데 육류는 산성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토마토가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합니다. 토마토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산성인 육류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의 소화를 크게 도와주고 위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토마토의 풍부한 섬유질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 정말 최고의 궁합입니다. 토마토는 계란, 두부, 고기와 같은 모든 단백질 식품과 영양 성분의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토마토는 비타민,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무기질 등 영양 성분이 가득하지만 딱 하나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양질의 단백질과 함께 드시면 영양 성분을 완벽하게 보완해줍니다. 그런데 토마토를 먹을 때 절대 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복에 먹는 것입니다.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 토마토 주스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건강을 생각해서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를 갈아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침 토마토 섭취를 권하는 토마토 다이어트 정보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공복에 마시는 토마토 주스가 위궤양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토마토에는 용해성 수염 성분과 탄닌이 풍부합니다. 토마토를 빈속에 먹을 경우 탄닌이 위산과 결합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용해가 잘 되지 않는 덩어리로 변해 위장을 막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의 내부 압력이 증가해 위장이 팽창하고 소화불량과 위궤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복에 토마토를 먹는 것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토마토가 왜 그렇게 건강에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2004년 미국 타임지에서 만성염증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표현했습니다. 만성염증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당뇨병과 관절염을 비롯해 사망의 주요 원인이 되는 각종 암과 치매, 심뇌혈관 질환에 이르기까지 모든 질병의 80% 이상이 이 만성염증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토마토가 이 만성염증을 뿌리째 뽑아버리는 천연 항염제가 되어준다고 합니다. 토마토는 만성염증의 천적이라 불리는 라이코펜을 비롯해 비타민 B, 비타민 C, 토코페롤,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과 각종 미네랄, 섬유질이 토마토 속에 듬뿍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대에서조차 토마토의 이런 효능을 인정해 만성염증을 퇴치하는 식단 가이드에 토마토를 포함했을 정도입니다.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은 또 다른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토마토와 브로콜리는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좋은 궁합을 이루는 식재료입니다. 실제로 미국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전립선 종양을 토마토는 34%, 브로콜리는 42% 줄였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함께 섭취했을 때는 무려 52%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슈퍼푸드로 불리는 브로콜리에는 인돌-3카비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유방암 세포를 없애고 피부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브로콜리를 항암식품 1위로 선정할 정도니 그 효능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설포라판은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 중에서도 브로콜리에 가장 압도적으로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우리 몸 안의 항산화 효소를 더욱 활성화시켜 주고 해독 작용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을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과 함께 드시면 우리 몸속 나쁜 물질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고 몸속 시한폭탄인 발암 물질과 중금속 등 각종 유해 물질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폐암, 전립선암 등 각종 암을 없애는 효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또 다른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가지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토마토 속 성분들이 혈관성 치매 예방에도 최고의 효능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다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혈관성 치매는 서서히 진행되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달리 뇌에 공급되는 혈류량이 줄어들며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뇌동맥 경화를 겪은 분들에게서 혈관성 치매가 더 자주 나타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혈관성 치매에 대한 걱정도 토마토와 가지를 함께 드시게 되면 싹 사라지게 됩니다. 가지 속 보라빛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혈관성 치매의 전 단계라 할 수 있는 각종 뇌질환의 위험성을 완전히 차단해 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가지와 토마토는 혈관성 치매의 핵심 위험 인자인 고혈압과 당뇨 관리에 있어서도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가지 속 클로로겐산 성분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 인슐린 작용을 향상시켜 줄 때 토마토 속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당뇨를 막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가지와 최고의 시너지를 내기 위해 토마토를 드실 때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째, 토마토 중에서도 특히 방울토마토를 드시는 것입니다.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에 비해 크기는 작을지 몰라도 영양분의 함량만큼은 훨씬 더 풍부합니다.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보다 면역력 강화에 좋은 비타민은 2배, 항암과 항염증의 대명사인 라이코펜은 3배, 인삼에 버금간다 소문난 사포닌 성분은 무려 5배에 달할 만큼 함량이 높다고 합니다. 둘째, 생 토마토가 아닌 익힌 토마토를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열을 가하게 되면 영양소가 파괴되는 다른 채소와 달리 토마토는 오히려 가열했을 때 단단한 세포벽이 무너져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4배가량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토마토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원한 토마토를 잘라서 설탕을 뿌려 드시는 것을 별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영양학적으로 토마토와 설탕은 궁합이 매우 나쁜 음식입니다. 토마토에는 우리 몸에 중요한 비타민 C가 가득합니다. 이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에 꼭 필요하고 암과 각종 질환들과 싸우는데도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먹으면 건강도 지키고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는 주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토마토의 비타민C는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면 아주 쉽게 산화되어 우리가 비타민C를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토마토의 비타민C를 건강하게 섭취하실 수 있을까요? 바로 토마토를 자른 단면에 소금을 살짝 뿌려주면 해결됩니다. 토마토 위에 뿌린 소금이 얇은 막을 만들어서 비타민 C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여기서 소금을 뿌리면 혈압이 오를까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살짝 뿌릴 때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이 잘 맞춰져 우리 몸의 세포와 에너지, 대사가 더 원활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 뿌린 소금은 칼륨의 작용으로 몸 밖으로 다시 배출되니 혈압이 올라갈 걱정은 크게 줄어듭니다. 설탕 대신 소금을 뿌리면 단맛도 나면서 비타민C 산화가 억제되고 세포의 에너지 대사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소금이 토마토의 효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앞으로 토마토 드실 때는 설탕 대신 소금을 조금 뿌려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속 철분을 토마토처럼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과 먹으면 좋다고 해서 빈혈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함께 많이 드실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하신 분들께서는 특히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문제는 바로 옥살산염 때문입니다. 옥살산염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는 항미네랄 성분으로 토마토의 풍부한 칼슘과 결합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시금치도 칼슘과 옥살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칼슘이 체내에 많이 흡수되는 것을 막고 작고 뾰족한 결정 모양으로 체내에 쌓여 결석을 만들게 됩니다. 근육통, 근육 경련은 물론 신장 결석과 신장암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금치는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서 드셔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 옥살산염은 데치거나 끓여주시면 효과적으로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꼭 토마토와 시금치를 물에 데치거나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토마토와 시금치를 같이 드시면 안 되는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 속 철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토마토가 슈퍼푸드로 손꼽히는 이유가 바로 이 라이코펜 성분 때문입니다. 강력한 항산화제로 몸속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여 암을 예방하는 기적의 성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폐암, 전립선암, 유방암과 결장암 등 다양한 암의 예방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혈관 건강에 좋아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최고입니다. 그런데 실제 미국 의대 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토마토를 시금치와 함께 드시면 이 기적의 성분인 라이코펜 흡수율이 무려 절반으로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토마토와 시금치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토마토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채소로 최근 토마토의 효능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은 토마토도 올바른 방법으로 먹지 않으면 그 효능을 100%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육류, 브로콜리, 가지입니다. 특히 육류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보충과 함께 소화를 도와주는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반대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은 설탕, 시금치입니다. 그리고 절대 공복에 먹어서는 안 됩니다. 토마토를 먹을 때는 설탕 대신 소금을 살짝 뿌려서 드시고 생 토마토보다는 익힌 토마토를, 일반 토마토보다는 방울토마토를 선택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최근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채소가 된 토마토는 그만큼 효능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토마토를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오늘보다 더 건강해질 내일을 위한 건강 정보를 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슈퍼푸드 토마토. 오늘 전해드린 정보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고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